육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클래식 전문 유튜브 채널 또모가 입사를 하루 앞둔 육 년차 피디에게 연봉을 낮춰 부른 사실이 알려져 갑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논란이 급속도로 퍼지자 또모 백승준 대표는 실수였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면서도 해당 피디의 경력이 일부 사실과 달라 연봉을 조정한 것이라며 해명에 나섰으나 이미 여론은 싸늘한 상황인데요. 육 일 직장인들의 익명 커뮤니티인 블라인드에는 출근 전날 제안 연봉 오백만 원 낮춰 부르는 기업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제목의 글이 게시됐습니다. 자신을 경력 육 년차 피디라고 소개한 작성자 A씨는 구독자 육십만 정도 되는 클래식 음악 관련 유튜브 회사와 면접을 봤다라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특정 기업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국내에 있는 구독자 육십만 클래식 음악 관련 유튜브는 또모뿐입니다. 그는 일, 이 차 면접을 통해 정규직 계약 및 연봉 사천만 원에 협의했는데 갑작스레 출근 전날인 지난 오 일 또모 측 씨에프오로부터 사내 논의 결과 삼천오백만 원의 연봉이 책정됐다는 터무니없는 통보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면접 때 합의한 연봉이 출근 스무 시간 전 일방적으로 오백만 원이나 깎였다는 건데요. A씨는 전 직장, 그 전 직장 연봉보다도 낮고 예상 연봉보다 오백만 원 깎인 채로 출근하게 생겼는데 괜찮을 수가 없다고 불만을 토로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정규직으로 당신을 채용하는 데는 리스크가 있다. 당신이 그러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주변에서 업무 태만을 한 걸 봤다. 우리 회사에서는 처음 근무한 것이기 때문에 업계 초봉 기준으로 책정했다며 터무니없는 입장을 고수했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이쯤 되자 저도 언성이 높아졌고 이야기는 감정적으로 흘러갔다라면서 제가 더 이상 손쓸 방법은 없는 것 같아 회사의 발전을 빈다고 말씀드리고 연락을 끝냈다라고 씁쓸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해당 논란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졌고 또모 백승준 대표는 어제 발생한 상황으로 인해 실망과 상처를 입으신 당사자분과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라는 사과문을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게시했습니다. 그는 해명하고자 올린 글로 인해 더 큰 상처를 입으신 당사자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라며 너무나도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저희는 중요한 것을 잊었다라고 사과했고, 이어 회사를 키우는 과정에 이런 과오를 저지르게 됐다라면서 이번 일에 무한한 책임을 느끼며 대표직을 내려놓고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충고와 질책을 가슴에 새기며 더 깊이 반성하고 자숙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모는 모바일 세대를 위한 클래식 음악을 메인 컨텐츠로 삼고 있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음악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뭉쳐서 운영 중에 있으며 클래식 음악의 여러 예능 요소들을 더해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이와 같은 논란으로 이미지 회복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또모 채널을 시작하는 의미 중 하나가 음대생에 대해 더 멀리 알리기 위해서였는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정말 안 좋은 의미로 널리 알려지게 됐네요.